안녕하세요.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. 오늘은 람세이헌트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안와사는 말초성 안면신경마비인 벨마비하고 중풍으로 인한 안면마비, 오늘 말씀드릴 람세이헌트 증후군, 이렇게 나누어집니다. 앞서 두 차례 동안 우리가 말초성 안면신경마비와 중풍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. 오늘 말씀드릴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우리가 그 안면신경에 특히 설신경절이라고 있습니다. 가장 깊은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수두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감염이 되면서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람세이헌트 증후군의 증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얼굴에 안면마비가 오기 전 2, 3일 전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극심한 두통 같은 걸 앓습니다. 귀 뒤가 아프고 이런 형태가 옵니다. 그래서 이게 다른 편두통인가 이렇게 의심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이렇게 안면마비가 와서 그러고 나서 병발하고 나서 한 2, 3일 있다가 귀에서 수포가 올라옵니다. 귀 밖에 수포가 올라오고 혓바닥에도 수포가 올라오고 그 다음에 경구개라고 해서 그쪽 부분에도 수포가 올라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침범하는 부위가 제일 깊은 부위예요. 설신경절이라고 해서 그 부위 밑으로는 우리가 청력을 담당하는 부위도 있고 미각을 담당하는 부위도 있는데 이 부위들도 다 마비가 와서 우리가 청력 이상도 오고 귀가 먹먹하기도 하고 평형 감각도 떨어지고 어지럽고 그 다음에 뭘 음식을 먹었는데 맛이 모르겠다 이런 형태가 옵니다. 근데 제일 심한 건 무조건 두통, 극심한 통증입니다. 구안와사 특히 람세이헌트 증후군의 첫 번째는 2주 동안에 참을 수 없는 두통입니다. 바람만 스쳐도 아프다. 너무 극심한 두통으로 살 수가 없다. 그 다음에 빗질만 해도 아프다. 이런 두통을 호소하고요. 제가 치료했던 어르신 한 분은 저에게 사실 간곡하게 호소를 했습니다. 뭐라고 하시냐면 이렇게 아플 바에 죽고 싶다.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셨고, 제가 그분을 2주간 참자, 2주간만 치료 열심히 하시고 좋아지게 합시다 하고 나서 다시 좋아졌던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 람세이헌트 증후군이랑 우리가 말초성 안면신경마비, 벨마비하고 조금의 비교만 조금만 해드릴게요. 우리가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일단 병발하는 부위가 깊어요. 설신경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게 제일 깊은 부위입니다. 그 부위에서 일이 일어나고요. 그 다음에 비유를 하면 이렇게 되는데요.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우리가 전선으로 비유하면 안에 있는 전선줄까지 다 훼손이 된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이게 회복이 잘 될 것인가 말 것인가 정말로 어려운 상태고요. 우리가 벨마비인 말초성 안면신경마비는 그 대부분 설신경절이 아니라 그 바깥쪽에 있는 그 신경절들, 뭐 등골신경, 그 다음에 고삭신경. 이 등골신경은 청력을 담당하고요. 고삭신경은 미각을 담당하는데 그 어느 지점에서 나든가 아니면 미각신경 바깥쪽에서 대부분 좀 일들이 많이 나죠. 그러니까 부위가 좀 말초예요. 그러니까 좀 생각보다 쉽죠. 그리고 말초성 안면신경 마비는 전선이 훼손이 되는 게 아니라 전선을 감싸고 있는 이 피복이 훼손이 된다고 보시면 맞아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에 보면 수초라는 게 있거든요. 그 수초가 녹는 현상이 말초성 안면신경 마비의 형태고요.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수초뿐만 아니라 그 신경인 전선 자체가 훼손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참 어려운 질환이 되고, 그래서 후유증이 일반적으로 많이 남습니다. 치료하시는 분들도 6개월 지나고 와, 왜 이렇게 안 나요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자, 그러면 이 어려운 질환인, 힘든 질환인, 후유증이 많이 남는 질환인 이 람세이헌트 증후군의 치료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 람세이헌트 증후군으로 저희 병원에 내원하면 제가 처음에 해드리는 말은 이겁니다. 선생님이 할 수 있는 최선의, 최대한의 치료를 하십시오 라고 표현을 합니다. 우리가 얼굴에 마비가 온다는 것은 뭐 죽고 사는 문제는 아닙니다. 그렇지만 내 한평생을 살 때 얼굴 마비는 죽고 사는 것만큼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최선을 다하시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오시면 제일 먼저 묻는 게 우리가 신경과든지 이비인후과에 가서 약을 받으셨냐고 저는 여쭤봅니다. 안 받으셨으면 받고 오시라고 표현을 해요. 신경과나 이비인후과에서 드리는 약들은 항생제하고요, 스테로이드, 고단, 이게 고용량입니다. 그 다음에 아시클로버라고 하는 항바이러스 제제, 그 다음에 고단위 비타민제, 그 다음에 배아제, 요 정도를 드립니다. 무조건 드시는 게 좋습니다. 우리가 스테로이드가 몸에 해로운 게 많지요. 그러지만 이 초기에 스테로이드를 드셔서 갖는 이득이 훨씬 더 큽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전선이 훼손됐다고 표현했잖아요. 그 어느 정도 훼손됐는가를 검사를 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병이 발병하고 난 이후에 한 일주일 지나고 나면 검사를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신경건전도 검사를 꼭 하셔서 신경이 어느 정도 훼손됐는지, 뭐 80%가 훼손됐는지 90%가 훼손됐는지 확인을 하십시오. 하시는 것이 뒤에 치료하고 예후를 확인하고 후유증이 어느 정도 남을 것인가, 그 다음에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열심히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평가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부분까지는 꼭 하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.
그 다음에 한의학, 한의원 쪽으로도 꼭 열심히 치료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침구과라는 걸 전공을 했습니다. 침구과 수련을 하고 침구과 전문을 따고 침구학 박사를 따고 이와 관련된 외래에서, 그러니까 대학교에서 강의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, 침구과라는 그 과가 특징적으로 하는 게 구안와사, 람세이헌트 증후군을 전문적으로 봤습니다. 그러니까 그 병원에 오는 모든 구안와사와 람세이헌트 증후군은 침구과에서 보게 되죠. 그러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서 쭉 열심히 치료를 하고 연구도 하고 했는데, 그렇게 해봤을 때 초기에 양방학적으로도 치료를 하지만 저희 한의학적으로도 함께 복합적으로 치료를 했던 환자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후유증이 남고 힘들어했던 부분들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. 저희 쪽으로는 보면 초기 2주 동안에는 그러니까 수포가 있고 이럴 때는 그에 맞는 초기 한약들이 있어요. 염증을 제거하고 그 부분을 빨리 회복시키는 약들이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그 수포도 가라앉고 이마에 대한 반응들이 조금이라도 올 수 있게 그 약들이 있습니다. 그 약을 꼭 잘 쓰시고요. 그리고 침이랑 전침이 정말로 좋습니다. 전침이라고 하는 것들도 그 근육이나 여기에 계속 자극을 해서 전도를 하게 됩니다. 실제로 너무 좋다고 하는 논문들도 아주 많이 있죠. 그래도 초기가 지나고 난 이후에 다시 우리가 안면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크게 이제 보강하는 형태의 약들인데 황기라고 하는 약이 많이 들어가는 약이 있습니다. 그걸로 또 많이 좋아질 수 있게 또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구안와사도 그렇고 람세이헌트도 그렇고 3개월, 뭐 길게는 100일 이렇게 저는 치료 과정을 보고 있습니다. 100일 동안에 열심히 치료하셔야 됩니다. 치료하시고 후유증을 최소한으로 낮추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, 그 이후에도 치료하면 분명히 좋아집니다. 그런데 속도의 문제죠. 그때까지는 쭉 좋아질 수 있는데 그 이후부터는 좀 더딥니다. 그래서 그때까지 열심히 치료하시고요. 그 이후에도 계속 치료하시면 분명히 조금씩은 좋아집니다. 람세이헌트 증후군을 앓고 있는 환자분들은 대부분 6개월, 1년 이렇게 치료를 합니다. 했을 때 본인도 좀 느끼지만 치료하는 사람도 조금씩 느끼는 그 미미하지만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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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쌓여가는 회복되는 걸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열심히 치료하십시오. 그리고 그 람세이헌트 증후군이나 구안와사 같은 경우에서는 정말로 집에서도 열심히 치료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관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람세이헌트증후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람세이헌트증후군 치료는 양방이 되든 한방이 되든 그리고 관리가 되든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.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질 수 있습니다. 열심히 하십시오. 지금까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